우리 현대에 살고 있는 사회불안장애를 가진 사람과 비슷합니다. 자, 사회불안장애를 한번 이해해 봅시다, 여러분. 사회불안장애가 뭘까? 처음 들어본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많아요. 이 말을 사회불안장애라는 용어를 잘 몰라서 그렇지 이거는 진단 기준에 나와 있는 정식 명칭이에요. 예전에는 사회공포증 그렇게 불렀는데 지금은 사회불안장애라고 하죠. 심리학적으로 사회불안장애는 단순히 두려움이 많다 정도가 아니에요. 그래서 아주 작은 사회적인 자극, 어떤 자극이 오면 그거를 우리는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갈 수 있는데 그런 사람은 갑자기 자기가 막 위협으로 느끼고 무너져요. 무너져 버린다 막 이런 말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세로토닌 불균형이 또 일어나기 때문에 불안이 올라와요. 세로토닌이 부족하기 때문에 계속 불안이 올라와요. 사회불안장애의 특징은 다른 사람들이 나를 평가할 거야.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나 말 못하는 사람이라고 볼 거야. 모세가 지금 얘기하는 거잖아요. 사람들 앞에 가서 어떻게 말을 하냐 이러잖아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그래서 어떻게 해요? 사람들과 관계를 회피해요. 사람들과 안 만나요. 안 만나면 어떻게 돼요? 사람들과 안 만나면 어떻게 돼요? 학교를 다녀요? 학교 다니다 말죠. 직장은 못 다녀요. 직장 조금 나 그래도 알바라도 해봐야지 가보려고 하는데 돼요? 안 돼요? 무서워요.